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할 문법은 는데 반해서입니다. 먼저 의미부터 보겠습니다. 는데 반해서는 앞에 있는 상황에 반대가 되는 뒤의 상황이 동시에 있음을 의미하는데요. 자, 동사는 현재형, 과거형 다 쓸 수 있고요. 형용사, 명사 사용할 수 있습니다. 명사 같은 경우에는 인데 반해서 이렇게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문법을 사용해서 문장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그림에 있는 그래프 한번 보겠습니다. 왼쪽 그래프 보시면 어떻습니까? 물가 상승을 나타내는 그래프고요. 오른쪽 보시면 직장인 76% 올해 연봉 동결. 동결이라고 하는 것은 얼었다. 그쵸? 연봉이 오르지 않았을 때 동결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76%의 직장인들이 연봉이 오르지 않았고 그에 반해 인상은 20.1%에 불과하네요. 자, 이 그래프를 보면서 문장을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물가가 상승하는 데 반해서 월급은 오르지 않는다. 어때요? 앞에 있는 상황과 뒤에 있는 상황이 반대의 상황이 동시에 일어나고 있음을 의미하는 거겠죠. 두 번째 그래프 보겠습니다. 제목은 가까운 곳 찾는 여행객 늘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2018년 목적지별 여행객 증감률인데요. 증감률은 어떤 의미죠? 증가하다, 감소하다, 비율을 나타내는 거겠죠. 자, 그래서 그래프 보시면 베트남으로 여행을 가는 사람들은 42.2%로 굉장히 많이 증가했네요. 자, 그에 반면에 캐나다, 호주는 어떻습니까? 마이너스로 감소했네요. 그래서 한국에서 거리가 먼 나라는, 먼 곳은 여행객이 감소했고 좀 비교적 가까운 일본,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여행객이 굉장히 많이 늘었죠. 자, 문장 한번 읽어볼게요. 베트남 여행객은 증가한 데 반해서 캐나다 여행객은 줄어들었다. 자, 어떤 의미인지 잘 이해하셨죠? 세 번째 그래프 보겠습니다. 지금 한국의 현 대통령이시죠? 문재인 대통령 국정수행 지지율. 대통령이 현재 일을 잘하고 있는지 아닌지, 저 긍정평가, 부정평가 이렇게 조사한 건데요. 조사 대상은 연령별로 보면은 20대에서 60대까지 있고요. 성별로 보면 남성과 여성을 구분해서 조사를 한 결과인 것 같은데요. 자, 이 그래프를 통해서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20대 남성의 지지율이 저 보시면 29.4%로 굉장히 낮네요. 그쵸? 모든 연령 중에서 가장 낮은데요. 낮은 데 반해서 20대 여성의 지지율은 자, 보시면 63.5%로 가장 높죠. 20대 여성의 지지율은 높게 나타났다. 자, 그래서 A의 상황과 앞에 있는 A의 상황, 뒤에 있는 B의 상황이 반대의 상황일 때 은대 반해서 사용할 수 있겠죠. 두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60대 지지율이 60대 한번 볼게요. 남성, 여성 모두 부정평가가 훨씬 더 높네요. 60대 지지율이 낮은 데 반해서 40대 지지율은 40대 한번 볼게요. 네, 남성, 여성 모두 60%가 넘었죠. 높게 나타났다. 자, 그래서 앞에 있는 상황 60대와 40대의 어떤 지지율이 반대를 나타내고 있죠. 이때 은대 반해서, 자, 형용사니까요. 은대 반해서 이 문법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그래프 보시면 어때요? 지금 현재 한국의 상황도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연령별 갈등, 그쵸? 정치에 관련된 어떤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좀 연령별 갈등이 나타나고 있다. 그리고 20대에서는 좀 남성의 지지율이 조금 낮고 여성의 지지율이 높은 어떤 성별에 대한 갈등, 뭐 이런 것들도 지금 한국 사회에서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한국과 여러분들 나라의 차이점에 대해서 얘기해 주세요. 는데 반해서 문법은 다른 점, 앞에 있는 상황과 뒤에 있는 상황이 다른 것들을 이야기할 때 사용했죠. 그래서 비슷한 점이라던가 그런 것들은 이야기하지 마시고요. 다른 점을 찾아서 이야기해 주세요. 예를 들면 물가는 어떻습니까? 한국은 물가가 높은 반면에 우리나라는 비교적 물가가 싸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고요. 그렇죠? 자, 교통비도 한국의 교통비는 조금 저는 싸다고 생각하거든요. 싼 반면에 우리나라는 교통비가 비싸다. 이렇게 반대의 상황을 이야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